안녕하세요. 경제의 흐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지금 역대급 추위가 지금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무서워서 <laughs> 밖으로 못 나가겠는데, 예. 지금 뭐 연차 쓰시는 분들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이제 서해안, 그러니까 <clears throat> 차가운 바람과 따뜻한 바람이 만나면은 눈이나 비가 내리죠. 그래서 지금 폭설에 대한 부분들 서해안을 중심으로 좀 쏟아지고 있는데, 또 이제 시베리아 지금 이 바람이 지금 좀 막아줘야 되는데, 지구 온난화로 해서 이걸 못 잡아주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쭉 내려오고 있고, 제트 기류 밑에 쪽으로다가, 그래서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이 제어 능력을 지금 잃어버린 건 아닌지, 그래서 지금 미국도 보십시오. 눈 치우다가 지금 사람들 죽고 있고, 어제 일본 이슈 안내드렸죠. 차 안에 있던 지금 20대 여성이 지금 배기구 막혀가지고 가스 질식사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지금 눈이 장난이 아니다 라는 부분. 그래서 지금 역대급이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루 뭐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위험한 건데, 그래서 이 추위에 대한 대비 해 두셔야 된다, 이런 대목이고요. 이런 날은 좀 재난 선포 같은 거 했으면 좋겠어요. 지금 이제 학교라든지 출근이라든지 재택근무, 그래서 지금 이제 단협에 재택근무 넣는 데 있죠. 또 현대차 같은 경우도 재택근무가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뭐 팀장이고 팀원이고 재택근무하면서 이 효율성에서 떨어지지 않는다라고 해서 지금 시행 중인데, 왜 이렇게 전통적인 방식을 고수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지금 업무도 52시간제 할 사람 하고, 뭐 60시간제 할 사람 하고, 그건 좋다 이거예요. 근데 꼭 굳이 회사에 가가지고 이런 전통적인 방식을 고수할 필요가 있느냐. 일본 사례 이제 계속 안내드리지만, 일본 아시겠지만은 얼마나 지금 선진국이고 잘 나가는 국가입니까? 그런데 이 나라가 코로나 때 완전히 망했어요. 왜 망했냐? 여기는 아날로그 감성, 지금 죽음과 가신, 결제 맡으려면은 무조건 지금 상사 집 앞까지 쫓아가서 사인 받아와야 돼요. 전자결제 없습니다. 그리고 주민등록증 떼려고 하면은 휴가 연차 내고 갔다 와야 돼요. 시골까지. 이렇게 지금 행정이 멍청한 행정이다 보니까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일본이라는 국가가 경악스럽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도 지금 끝장나는 건 아니지, 그 정도는 아니지만은 좀 이렇게 이상 기온도 있고, 어느 정도 이제 코로나 때, 지금 재택근무라든지 이런 대응 훈련이 됐으면 좀 바꾸자라는 부분들. 그리고 이제 정부에서도 민노총 지금 회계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이제 채용 비리, 예. 그래서 직원 자용 체류, 직원 자녀 채용에 대한 부분들, 이런 것들 다 손보겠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정치권도 손을 봐야 되겠죠. 그래서 일 안 하는 사람, 국회의원들, 지금 업무에 대한 부분들 뭘 할 것인지, 주간 업무 계획, 월간 단위에 대한 부분들, 이런 이행계획서를 내라. 그냥 앉아만 있다 가지 말고. 그래야 우리나라가 지금 좀 더 공정하고 발전하지 않겠습니까? 저는 우리나라가 싱가포르보다 잘 살아야 된다고 생각이 돼요. 이렇게 부지런한데, 새벽부터 일하고 투잡 뛰고, 돈 벌려고 배달도 하고, 대리운전 지금 많이 하고 있죠. 이런 대목인데 나라가 양극화가 심해요. 이걸 잡아나가야 된다. 이건 정치권의 몫인데, 안 하고 지금 예산안 처리도 이런 식으로 버팅기면서 일 안 하고, 버티고 버티다가 이제 월급 받아가고 그런 거예요. 그래서 지금 수천만이 최저임금 받으면서 손가락 빨고 있다. 연탄 한 장 살 돈이 없어가지고 힘들어한다. 이런 대목인데 가난에 대해서 함부로 얘기하지 말아라. 라는 부분이죠. 예. 그래서 이런 이슈. 그래서 국민적인 인식이 중요하다라는 대목이고요. 오늘 지금 미국 같은 경우는 또 많이 빠졌어요. 그런데 지금 성장률은 올라갔다. 지금 이런 소리가 나왔죠. 그래서 성장률 확장치 3.2% 플러스 전환. 그래서 피봇이 됐다. 수출 소비자 지출 비주거 고정 투자 증가 종전 집계보다 늘었다. 인플레 공격적 임금리 인상에 불구하고 3분기 미국 경제 성장률이 플러스로 돌아섰다. 그래서 분위기 일단 좋아요. 근데 주가는 왜 떨어지는데, 이건 금리죠. 그래서 이건 <clears throat> 연준 의장 파월의 발언에 따라 움직일 수밖에 없다. 이제 그 대목이고요. 그래도 이제 고무적이다라고 볼 수 있겠죠. 시간이 지나면은 복구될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래서 증가 확장치가 연율 3.2% 최종 집계됐다. 공개된 속보치 2.6, 잠정치 2.9보다 개선된 수준이다. 속보 잠정 확정치 3단계로 발표가 되는데 1분기 마이너스 1.6%, 2분기 0.6, 두 분기 연속 마이너스, 이번에 플러스 전환. 그래서 GDP 증가는 수출 소비자 지출, 비주거 고정 투자, 종전 집계보다 늘어나는 것에 힘입은 것이다. 높은 금리 부담으로 경제 성장이 느려지고 내년엔 진짜 경기 침체에 진입할 수 있다는 관측을 내놓고 있다. 지금 필라델피아 연준에서는 4분기 성장률 1% 정도로 예상이 된다. 그래서 지금 코로나에 대한 이슈, 러시아 전쟁에 대한 이슈, 지금 뭐 여러모로 또 이제 이상 기온에 대한 부분들, 좌우지간 징글징글 더웠어 이번 여름에. 정말 지금 온열 질환 환자도 많이 나왔고, 지금 추위는 뭐 이제 오늘의 정점이다라고 하는데 지금 뭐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이런 혹한의 추위가 또 몰려오고 있다. 그래서 군대 갔다 오신 분들은 혹한기 훈련 공포가 있을 겁니다. 하늘에서 눈이 떨어지는데 이 눈이 아니라 변이 떨어진다 라는 부분들. 그래서 그만큼 지금 굉장히 이상 기온으로 힘들다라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지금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애도 안 낳고 지금 살기 힘들다라는 부분들, 모든 면에서 우리가 전쟁 끝나고 비참했던 그 환경적인 부분들을 개선을 하고 천지가 개벽해서 잘 사는 나라가 됐는데, 뚜껑 까보면은 <clears throat> 실질적으로 행복하지 않다. 그래서 행복이다라는 것은 이제 만족에서 오는 건데, 이제 불행한 이유는 이제 비교해서 시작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서로가 서로를 비교하고, 아, 저 사람은 주식 투자해서 대박 나가지고 파이어족 되고 좋겠다라고 하는데, 또 이제 그럴 것도 아니에요. 지금 뭐 대기업 총수 감옥 안 갔다는 사람 없죠. 그리고 자녀들 마약하고 어저께 보니까 또 촬영해가지고 걸리고 이런 것들이 있던데, 그래서 개인이 이제 조절해야 될 문제다라는 부분이죠. 그래서 이 만족감과 행복이다라는 것은 개인이 잘 관리를 해야 되는 부분이다라는 건데, 일단 환경적인 요인만 놓고 본다라고 하면은 지금 절식남, 초식남, 결혼 안 하고 애도 못 낳고 고용시장 불안하고 노동시장 불합리하고, 근데 이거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얘기 안 하고 다수가 기득권 쥐고 있기 때문에 여기 밖으로 깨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런 것들을 다 정리를 해줄 게 정부와 국회의 역할인데, 그들도 그냥 앉아있지 않습니까? 계속 앉아가지고 이제 찍어주면 나오는 지역 공천 받아서 계속 해먹고 나라 발전하고 깎아먹고 이제 이런 식인데, 나라가 전체적으로 잘 돌기 위해서는 일단은 지금 이제 대장동 이슈 후벼 파는 것처럼 지금 공매도에 대한 부분도 정리를 해야 되고, 또 이제 뭐 부동산, 코인 뭐 마찬가지죠. 오늘 보니까 샘 뱅크먼 보석으로 풀려났던데, 기가 막힐 일이죠. <laughs> 그래서 지금 3,200억인가 내고 돈이 많이 있나 봐요. 꽁쳐놓은 돈이. 그런 겁니다. 그래서 지금 그런 것부터가 다 정화가 돼야 지금 모두가 행복하고 합리적인 부분으로 갈 수가 있다. 지금 이런 대목이죠. 그래서 지금 특정인의 지금 권력 권위를 위해서 가는 이런 조직 문화가 문제다. 푸틴, 시진핑, 이란, 북한 다 마찬가지죠. 그래서 그걸 깨야 된다. 이런 대목이고요. 그리고 지금 뭐 시장은 지금 이렇고, 지금 HLB 같은 경우는 지금 많이 올라왔어요. 그래서 65,000, 16만, 그래서 22만 정도 들어왔고, 앞으로도 이제 선낭암 1차, 간암 1차, 이 병용 임상 리보세라닙에 대한 가치는 죽지 않았다. 그래서 지금 이 기대감이 들어가 있다라는 거죠. 예. 그리고 지금 업종 변경이 있었죠. 현대라이프보트, HLB. 그래서 무슨 뭐 이러냐 이름이. 예. 근데 이거를 이름을 안 바꾼 거예요. 안 바꾼 건지 못 바꾼 건지. 예. 그래서 이제 제약바이오 업종으로 이제 변경을 했다. 그럼 본격적으로 이제 홍보가 되겠죠. 이 회사는 보트도 만들지만은 여기 끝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를 많이 하고 있다. 그래서 여기서 핵심은 뭐죠? 리보세라닙이죠. 지금 이 회사 보트 보고 들어오신 분은 없을 겁니다. 그래서 리보세라닙에 대해서 지금 13년간 홍보를 하고 끌어왔는데, 일단 중요한 건 뭐죠? 고점 뚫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거 어떻게 뚫어줄래? 결국은 리보세라닙, 지금 1차 치료에 승인 받아야 반응 올 것이다. 그래서 지금 이런 부분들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